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통해 소개돼 일거수일투족이 화제가 되고 있는 돈가스 가게 연돈이 이번엔 백종원 타운의 홍보에 이용되며 상업적인 걸음을 걷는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더불어 홍보방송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백종원이 제주도로 데려와 연돈을 돕는 척하고 자신의 호텔이며 가게들의 수혜를 보려는 건가 싶은데요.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이 연돈이라는 가게는 방송에서 백종원이 극찬한 덕에 이 돈가스 먹으려 대기줄이 일었고, 이전 가게 서울 서대문구 홍은동 소재 포방터 시장에서는 대기줄 탓에 인근 상가와 가정의 민원이 잇따랐고, 우여곡절 끝에 제주도로 건너가 좀 더 커진 가게로 새롭게 거듭났지만 이 옮겨진 가게에서는 대신 줄을 서준다는 아르바이트가 등장했고 새벽부터 이어진 줄로 경찰차까지 출동했다는 소문이 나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집요한 대중의 관심과 잇따라 터지는 기사거리에 여전히 hot place인 이곳이 제주 이전 이후 이번엔 좀 이상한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최근 방송된 골목식당이 연돈을 집중 조명하면서 영업 현황을 자세하게 전했는데 이를 두고 노골적 홍보, 방송법 위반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어서입니다. 합리적인 의심이죠. 망한 가게를 백종원 솔루션으로 살리는 기획의도로 시작된 골목식당인데 이 연돈의 제주도 이전기를 집중 조명한 만큼 연돈이 자리 잡은 이른바 백종원 타운의 묵고 더블로 홍보 효과를 노렸다는 생각입니다. 연돈 바로 옆에 붙어있는 더본 호텔만 봐도 저 대기줄 서있는 사람들의 숙박 장소로 안성맞춤으로 보이고요. 해서 한 매체를 통해 인터뷰한 백종원의 말은 포방터 돈가스를 제주 백종원타운 홍보에 이용한다는 일각의 지적에 대해 포방터 돈가스를 제주도로 옮길 때 여러 생각을 했다며 민원 때문에 이사를 한 것이고 한적한 동네를 찾았다. 더본 호텔 옆에 연돈이 위치했기 때문에 오해를 살 수 있다면서도 다만 호텔은 이 년 전부터 예약이 어렵다고 해명했습니다. 포방터 돈가스 이사 결정 시점에서도 삼 개월간 만실이었기 때문에 그런 오해는 피할 수 있다고 본다고 답했는데 이미 만실 운영 중인 호텔 홍보 효과를 위해 연돈을 이주시킨 것은 아니라는 답인데 애매하죠. 원래 호텔 장사 잘 됐는데 뭔 소리냐 뭐 이런 거. 여튼 이 애매한 홍보 효과를 두고 한겨레는 골목식당의 지난 팔 일 방송을 두고 특정 업체에 대한 지나친 홍보로 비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겨레 측은 방송사업자는 광고와 프로그램이 혼동되지 아니하도록 명확하게 구분하고 이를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반드시 표기하라고 규정한 방송법 칠십삼 조 위반 소지가 있다고 했고, 원용진 서강대 신문방송학과 교수도 이번 방송은 사실상 칠십 분짜리 광고였다 고 세게 말했습니다. 마무리합니다. 백종원이 방송에서 이 가게 음식 평가를 일본에서 먹었던 돈가스보다 맛있다. 여기 주방 들어갈 필요가 없다. 제가 공증 쓴다. 망하면 손해배상할 것이라는 찬사를 쏟아내며 이처럼 화제의 맛집으로 떠올랐습니다. 때문에 여긴 확실히 백종원 영향력으로 이렇게 떠버린 가게입니다. 그러니 만약 오해라면 이렇게 전국민이 찾는 가게 백종원의 끝나지 않는 솔루션으로 오해의 소지도 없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만.